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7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귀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그냥 귀로 듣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두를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말씀이 내 앞에 있어서 내 길에 빛이 되고 내 발에 등이 되는 그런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이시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은 듣습니다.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실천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다고 할 때 세상의 말씀, 세상의 사람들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듣기는 들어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죠. 결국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지 않고 듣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어쩌면 교회 안에 있어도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저 교회 안에서만 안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을 살고 있는지를 살피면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 말씀에 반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힘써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다. 그 얘기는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그 말씀을 통해서 순종으로 살아가지 못한다는 말씀이죠.
여러분들이 말씀에 순종하고 반응함으로 진정 하나님께 속한 자의 멋진 삶이 펼쳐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교회 안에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그런 세상의 사람들이 되지 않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